여기.
보고 싶었어.
나이 차이도 많이 나요. 사랑이 같은 경우는 이천오 년도에 다쳐서 들어왔고, 저랑 같이 여기서 상담해도 십오 년이고 뭐 최하 한 십팔 년 이상 됐어요. 근데 그 철원이 같은 경우는 삼 년 정도 지났으니까 최소 한 여섯 살 이상 정도 됐는데,
사람으로 말하면 사십 대거든요. 사십, 오십 대. 근데 이 중학교, 고등학교 학생밖에 안 됐어요. 상상도 못할 일이고 아마 학계에서는 있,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반, 어, 보는 게 아마 일반적일 겁니다.
저 사랑이는 철책에 걸려갖고 오른쪽 날개가 세 군데가 부러졌던 친구예요. 밑에선 부르고 제가 울고 같이 따라 울고 음. 북쪽으로 가자고 자꾸 불러냈던 거거든요. 사랑이 못 나니까 얘만 계속 한참을 도는 거예요. 한참.
그럼 혼자 오는 것 자체가 얘들한테는 목숨을 담보로 하는 아주 위험한 일이에요. 한 마리가 가서 어, 다른 친구들에게 눈을 전혀 팔지 않고 또 다른 그룹과 어, 다른 곳으로 이동하지 않고 이리 혼자 온다는 것 자체가 엄청 큰 모험이거든요.
내년에는 다시 이 친구들이 또 포란하고 그 과정을 거쳐서 또 아기가 태어나고 어 저기 멀리 번식지까지 데려가서 자기 짝들을 만날 수 있게끔 유도를 해주는 것도,
그러면 사랑이는 또 남아있을 텐데.
아, 또 사랑이는 남아있지만 또 아마 또 찾아올 거라고 또 확신을 해요. 요번에도 봤으니까.